음, 오늘은 민법 어, 십구, 이십 회차 끝까지 다 복습 끝. 어, 이제부터는 음, 민법 기본 강의 복습, 어, 일단 첫 번째는 강의를 다 들었고, 두 번째는 이제 엄-, 좀 민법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파트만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돌렸고, 이제부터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되, 시작을 하는데, 음, 하루에 거의 열 페이지씩 그 페이지를 복습하면서 그 필기 노트도 함께 병행하면서 이해를 도모하고, 그리고 그 파트에 맞는 오엑스나 기출문제도 같이 풀어볼 예정입니다. 일단, 어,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시험이 한 십일, 십이, 십삼, 십, 아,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거의 육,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 남짓 남은 상황이라서 육, 칠 개월 정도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어서, 음, 여유가 있을 때 민법에 좀 더 시간을 많이 쏟을 예정이고, 그게 아마 십이월 거의 말까지 될 것 같고, 그리고 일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더 객관식 문제풀이에 집중을 할 예정이며, 그리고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법과, 법과목이지만 민법은 굉장히 생소한데 노동법은 일을 하면서도 계속 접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좀 집중력이 가장 약한 시간인 퇴근하고 나서, 어, 바로 자리에 앉았을 때 그때 한 시, 한 개에서 두 개 강의를 듣고 오엑스 바로 복습, 내용 복습하는 것을 위주로 하고, 그리고 퇴근하고 나서도 노동법 공부하고 나서는 좀 집중이 좀 되기 시작했을 때는 민법을, 어, 민법 오엑스 문제를 좀 더 열심히 풀면서 선지에 익숙해지는 걸로 하고, 음, 경영학개론은 토픽이 한 칠십 개 정도 되는데 거의 하, 직장에서 이제 토픽 거의 두 개씩은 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 한 개에서 두 개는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한 사 일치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한, 음, 한 칠 주? 어, 십이월 말까지 한 번은 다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일단, 음, 민법 어려운 부분만 복습을 돌렸던 이십 회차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칠 면 상단을 보면은 지상물 매수 청구권 같은 경우에 육백사십삼 조 임차인의 갱신 청구권, 매수 청구권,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 또는 식목, 체험 목적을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의 기간이 만료한 경우에 건물, 수목, 기타 지상시설이 현존한 때에는 제이백팔십삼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이백팔십삼 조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 매수 청구권. 어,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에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이 현존한 때에는 지상권자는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 음, 지상권은 임차권이라고도 하는데, 임차권이 소멸한 경우에는 그 건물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경우에 어, 그 임차인은 계약의 갱신을 청, 갱신을 한번 할 수 있고, 갱신을 할 수 있고, 만약에 그 지상권 설정자 땅 주인이 계약의 갱신을 원하지 않는 때에는 그 지상권자, 임차권자, 임차권자는 상당한 가액으로 지상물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갱신을 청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지상물 매수 청구권 항상 갱신을 먼저 청구하고 그 다음에 매수를 청구할 수 있으며, 음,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을 것. 지상물 매수 청구권의 대상이 되는 건물은 반드시 임대차 계약 당시의 기존 건물이거나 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신축한 것에 한정된다고는 할 수 없다. 건물의 근저당권이 선절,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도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음.
음, 건물의 근저당권이, 그러니까 건물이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설정되어 있다고 해서도 뭐 행사할 수 없는 것은 아니고, 또 노트 오십이 번에 보면은 임대한 토지 외의 토지에 건립된 건물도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지 여부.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토지 임대차에 있어서 임차인 소유 건물이 임대인의 임대한 토지 외 임차인 또는 제삼자 소유의 토지 위에 걸쳐서 건립되어 있는 경우에는 임차지상에 서 있는 건물 부분 중 구분 소유의 객체가 될 수 있는 부분에 한하여 임차인에게 매수 청구가 허용된다고 할 것이다. 임차인으로서는 임차지상에 있는 건물 부분이 구분 소유권의 객체이거나 아니면 객체임에 적합한 상태로 만든 후 비로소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고 볼 것이다. 예를 들어서 어, 그 임대인 있고 임차인이 그 지상 그 땅을 빌려서 건물을 세웠는데 그 건물이 갑의 그 땅뿐만 아니라 그 병의 땅 부분까지 이제 겹쳐 넘어가지고 그 건물을 세운 거지. 그 경우에는 어 일단 이거를 쪼개야 돼. 어. 안 그러면은 어 만약에 이게 이 상태로 지상물을 갑한테 넘겼다 치면은 병이 이거 여기 내 땅인데 왜 건물 세웠냐 해서 철거하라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 위험성을 갑이 다 떠안는 것이 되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위험성을 다 없애버리고 나서야지 어, 지상물 매수 청구가 가능하다. 어, 객체임에 이 건물 자체가 이제 그 병 땅으로 넘어 있어도 괜찮은 상태, 뭐 그러한 적합한 상태로 만든 후에 비로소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삼백오십칠 면 하단은 음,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한 부분인데 한번 같이 해보면, 음, 일단은 기간의 만료로, 이 바로 밑에 기간의 만료로 임차권이 소멸되었을 것. 차임 연체 등 채무 불이행의 이유로 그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에는 토지 임차인은 토지 임대인에 대해서 지상 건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 그리고 음, 갱신 청구를 하였은, 하였으나 임대인이 거절했어야 한다. 임차인이 갱신을 청구하였으나 임대인이 이를 거절한 경우에 지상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음, 한번 갱신을 청구해야 되고 이에 대해서 갑이 거절을 한 경우에 지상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고 다만 임다, 임대차의 기간을 약정하지 않았던 탓으로 임대인에 의한 해지 통고에 의하여 그 임차권이 어, 소멸된 경우에는 임대인이 거절한 것과 다름없으므로 계약갱신 청구의 유무에 불구하고 인정된다. 음, 임대인이 이제 갑이 해지 통고를 했어. 계약을 해지했다. 그러면 임차권이 소멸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제 해지 임대인이 이제 거절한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계약 갱신 청구를 임차인이 뭐 하든 안 하든 간에 상관없이 인정이 되는 거다. 그리고 청구의 당사자, 청구권자, 노트 오십삼 번에 보면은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원칙적으로 토지 임차인이면서 그 지상물의 소유자만이 행사할 수 있다. 원칙적으로는 토지 임차인이면서 그 지상물의 소유자만이 행사할 수 있는데 이게 칠십삼 쪽이랑 칠십오 쪽을 같이 좀 정리를 해놔야 돼. 칠십삼 쪽과 칠십오 쪽. 음, 보자. 이와 관련하여 판례는 미등기 매수인도 법률상 또는 사실상의 처분권을 가진다는 점에 근거하여 비록 임차권 양수인이 소유자로서의 등기 명의를 갖추지 못한 상태라 하더라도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에 있다고 보았다. 음, 이와 관련하여 판례는 미등기 매수인도 법률상 또는 사실상의 처분권을 가진다는 점에 근거하여서 비록 임차권 양수인이 소유자로서의 등기 명의를 갖추지 못한 상태라 하더라도 어, 임대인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에 있다고 보았다. 청구권자는 어, 토지 임차인 겸 건물의 소유자여야 되고 상대방은 토지 소유자 겸 임대인이어야 한다. 음, 아, 이 부분을 좀 복습을 안 했네. 아, 이거 끝나고 나서 좀 복습을 하고, 이거는 노트 필기를 좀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노트 필기랑 같이 복습을 하면은, 어, 판례는 미등기 매수인에게도 철거 청구의 상대방의 지위를 인정한다. 그렇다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임차권 양수인 겸 미등기 매수인 병에게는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다만 주의할 것은 임대인 갑의 동의가 없었다면 당연히 임차인의 지위를 주장할 수 없는 병은 지매청을 갑에게 행사할 수 없다. 동의, 음, 보자. 토지 임차인. 보자. 을이 이제 임대인 갑에게 토지를 빌려서 그 건물을 세웠고 그 건물을 그 미, 매수인한테 팔았어. 근데 이렇게 팔았는데 이 병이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은 거야. 자신이 이 건물을 소유해서 어, 자신에게 소유권이 이전되었다는 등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등기를 한, 등기를 하지 않은 매수인이란 말이야. 어, 근데 뭐 판례는 이러한 미등기 매수인도 보호하기 위해서 그냥 원칙적으로 병을 어, 토지 임차인이고 그리고 건물의 소유자로 판단을 했다. 그래서 병은 어, 임대인을 병은 근데 이제 이 그 토지 토지에 대해서 그 차임을 어, 그 매달 뭐 내는 그러한 뭐 뭐라 해야 되나? 어, 어쨌든 차임을 그 갑에게 임대인에게 지급을 했지. 어, 근데 이 갑이 그거를 수령을 했어. 수령을 한 경우에는 어, 얘가 수령 이제 사실상 안 받아주면 모르겠는데 얘가 그거를 받아버린 받는 거야. 그러면은 어, 결국엔 얘를 인정하겠다는 거지. 그 소유자로, 어, 소유, 건물의 소유자로, 그리고 토지 임차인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어, 청구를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좀 묵시적으로 동의를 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이 갑이 아예 뭐 이런 차임도 지급받지 않고 수령하지 않고 난 너가 뭐 이 건물의 소유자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어, 동의하지 않는다 하면은 병은 뭐 임차인이라는 것을 주장을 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상물 매수 청구도 할 수 없다. 이게 칠십삼 쪽과 칠십오 쪽을 함께 같이 보면은 칠십삼 쪽을, 아, 칠십삼 쪽을 먼저 보면, 음, 칠십오 쪽을 보면은 칠십오 쪽에 건물의 소유권이, 건물의 소유권이 주된 권리면, 음, 건물을 위한 지상권이나 임차권은 종된 권리에 해당한다. 저당권은 어, 종된 권리에 해당되고, 그러면 칠십삼 페이지를 보면은 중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즉 건물의 소유자가 병이라고 치면은 이 토지 임차권도 이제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어, 이 병이 원칙적으로는 건물의 소유자이면서 토지 임차인이 될 수 있는 게, 만약에 갑이 이제 묵시적으로 이제 너가 이제 갑 병이 준 그 차임을 그 수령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이 병은 토지 임차인이자 건물의 소유자가 되고, 그리고 지상물 매수를 이렇게 청구하게 되면은 이제 이 건물뿐만 아니라 토지도 같이 처분을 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그리고 삼백육십일 페이지도 같이 보면, 아, 선생님이라는 게 함부로 되는 게 아니다. 음, 그래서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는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그리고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한다. 어, 일단 권리를 양도하지 못한다. 이 정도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동의가 없었다면은, 동의가 없으면 양수인 병은 갑에게 임차권 취득에 대해서 주장 못한다. 그렇다면 어, 원칙적으로 토지 임차, 지상물 매수청구권은 원칙적으로 토지 임차인이자 건물의 소유자만 행사할 수 있는데, 판례는 미등기 매수인도 어, 법률상 또는 사실상 처분권을 가진다고 했고.